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3장 13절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잠언 기자는 금은보화보다 가치 있고 모든 복을 품고 있는 절대적인 가치가 지혜라고 가르치면서 지혜의 길이 진정한 기쁨의 길이고 지혜를 얻는 모든 길에는 평화가 가득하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잠언 기자는 지혜를 얻는 사람에게 생명나무와 같은 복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생명나무의 의미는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을 에덴 동산으로 인도하셨을 때 그 에덴 동산의 중앙에 있던 생명나무를 가리킵니다. 이 생명나무의 역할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아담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나무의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아담이 생명나무 근처에 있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았다면 아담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았을 것입니다. 즉 생명나무가 상징하는 바는 영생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안내하는 지혜이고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생명나무와 같은 지혜로 모든 만물을 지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이러한 지혜와 분별력을 가진 아이들이 하나님께 은혜를 얻어 영혼의 구원을 받게 될 뿐 아니라 목에 우아한 장식물을 얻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 우아한 장식물이 상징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소중히 여김을 받고 존경과 애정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영혼의 구원을 얻게 되는 모습을 가리켜 잠언 기자는 세상을 살아갈 때 다가오는 유혹과 덫, 두려움으로부터 안전하게 지킴받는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clears throat> 오늘의 말씀을 깊게 묵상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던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첫 번째 사람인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를 에덴 동산으로 데려가셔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었던 권한이었던 다스리는 것을 부여하심으로 아담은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가 있었습니다. 그때 에덴 동산 중앙에는 두 나무가 있었는데요. 한 나무는 생명나무, 한 나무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만 초점을 맞추기 십상인데요. 사실 하나님께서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이 나무 열매 외에 모든 열매를 먹어도 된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했죠. <clears throat> 즉 아담은 동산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자신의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죄를 지을 수 있는 근거를 제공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가능하지 않은 것이 있다라는 한 가지를 통해 아담을 창조하시고 아담에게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담에게 깨닫게 하려는 것이었죠. 따라서 아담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존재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생명나무는 영원한 생명을 주는 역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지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 이 두 가지 나무는 모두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영원한 생명을 주는 나무의 열매를 늘 먹었던 것처럼, 그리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먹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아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을 분별할 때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심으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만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길이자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길임을 고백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